도시어부 이경규, 선상 낚시 중 멀미 조기 퇴근하겠다. 채널A 나만 믿고 따라와. 도시어부의 이경규가 낚시를 포기하고 조기 퇴근을 선언했다. 십일 일 방송될 채널A 도시어부에서 이경규는 배우 이태곤이 황금어장이라고 표현한 거제도를 찾아 낚시에 도전한다. 낚시에 나선 이경규는 거센 바람과 너울 치는 물살을 견디며 고군분투했으나 갈수록 악화되는 기상 상황에 입질마저 줄어들자 들어오라는 고기는 안 오고 멀미가 왔다고 호소했다. 이어 그는 급기야 아이스박스를 챙겨들며 나 여기 더 이상 못 있겠다. 먼저 갈 테니까 다음에 보자며 조기 퇴근을 선언한 뒤 이태곤을 향해 태곤아 고생해. 드라마 빨리 하고 나타나지 마. 나는 고기가 안 잡히니 재미가 없어서 못 있겠다고 말해 웃음을 유발했다. 이경규의 조기 퇴근 이야기가 공개되는 도시어부는 십일 오후 열한 시 방송된다.